다음처럼 보이는 전통문양 산, 이거를 그리는 방법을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직사각형, 예, 바로 Rectangle Tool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나를 그려보겠습니다. 어, 정해진 컬러 맞춰주시고요. 자, 그리고 윗부분이 좀 둥글거든요. 그래서 둥근 장면을 위해서 여기 윗부분의 두 개의 점을 Direct Selection Tool을 이용해서 이렇게 꺾어 주십니다. 빨갛게 보이는 경계가 더 이상 안 된다는 표시예요. 이게 코너 값입니다. 됐죠? 형상은 여기서 끝났습니다. 자, 현재 이 물체 근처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준비를 한 거였고요. 원래 이 물체 안에서는요. 자, 아래에 있는 두 개의 점 제가 잡고 얘는 조금 올려보겠습니다. 아, 예, Shift 키만 누르면서 이렇게 올리셔도 막 잡을 수, 올릴 수 있어요. 자, 밑에 있는 이게 없어져야 돼요. 이건 완벽하게 닫힌 도형이거든요. 컨트롤 Y. 예, 맞아요. 닫힌 도형인데 컨트롤 Y. 자, 아웃라인 보기죠. P, Pen Tool을 누르신 다음에 아래에 있는 부분의 점을 어, 자동으로 추가가 되는 이 표시가 보이니까 그냥 눌러서 점을 추가하고 어, Delete 이렇게 해주면 어, 이, 이런 수학 기호처럼 보이는 이런 형상이 되게 돼요. 이 형상을 복제한 다음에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으로 이런 유사한 형상을 계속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어, 주의해야 될 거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어, 컨트롤 K, Edit의 Preference라는 항목에 보면은 Scale Corner라고 하는 항목이 필수로 체크가 돼 있어야 됩니다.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컨트롤 K, 이걸 코너라고 한다. 자동으로 코너가 잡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건들 필요는 없어요. 예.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수도 있고, 이게 극단이라고 했죠. 예. 언뜻 보면은 pen tool로 그린 것 같지만 아니죠. 예, 바로 이 코너. 자, 컨트롤 K. 어, 여기 General 항목 중에 Scale Corners라고 하는 항목이 있는데 이 체크를 필수로 해주셔야 됩니다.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체크 꼭 해야 돼요. 이거는 물체를 줄일 때 선도 같이 줄어드는 항목이라 이번에는 체크를 꺼 놓을게요. 이 두 개의 특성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꺼놓고 하시면 아마 이상하게 될 거예요. 자, 됐으면 오케이. 자, 지금 보이는 이 형상을 어, Alt 키 내리고 크기를 줄여 볼게요. 이 방법은 좀 원시적이긴 한데 비율에 맞게 어, 도형은 괜찮아요. 어, 비슷한가요? 비슷하고요. 요거는 어, 여기 있는 고유의 칼라를 뭐 쓰라고 했다면 그 컬러를 찍으시면 되는데 이건 유독 외곽 선은 뺀 겁니다. 자, 이제 이런 느낌대로 해서 Alt 누르고 이렇게 크기 줄이고 뭐 이게 뭐 임의로 만드는 거지만 좀 나름 기준 맞춘다고 해서 이 가장 단순한 거를 좀 보여드린 거예요. 크기가 줄어들더라도 코너도 같이 줄어들죠. 이 옵션이 아, 체크를 꼭 해주셔야지 이런 걸 해줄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 진짜 안 줄어드는 걸 보실 수가 있어서. 자, 어차피 줄인 거니까 저는 여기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컬러는 뭐로 할까? 네, 컬러는 어, 봐야 되겠네요. 이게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바로 이 친구가 이걸 따라해야 되는데, 오, 선이 어디 갔죠? 아, 이때 많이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왜? 기존에 여기 한번 화면을 봐주세요. 필과 스트로크가 이대로 따라가고 있는 애인데 엉뚱한 애를 찍으니 얘가 얘를 따라갈 수밖에요. 뭐 그러면 뭐 그러려니 하고 하얀색 선을 넣으면 되겠지만 fill color, fill color, fill color만 이걸로 바뀌었으면 좋겠다. 자, 이럴 때 주의, Shift 키를 누르면서 클릭을 해주면 그 형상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예, 그냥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예. 이것도 따라할 수도 있고요. 뭐든지 따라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하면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오! 어, 아, 주의하시기 바래요. 참고, 어, 네. X, stroke? 아니, fill, Shift X, 예, 서로 바꿔주는 거죠. 예, 서로 색깔이 바뀌는 거죠. 예, 원래는 이제 그런 목적은 아니었지만, 예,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Shift 누르면서 eyedropper로 찍어서 이렇게 맞춘 거예요. 이제 한 번만 맞춰주면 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어, 느낌에 맞게 한번 배열을 한번 해볼게요. 좀 이상한 부분도 보이죠? 자, 이렇게 해서 두 개, 예, 이렇게 저는 요 정도까지 해볼게요. 근데 이것처럼 이렇게 밑에가 일정한 수평선에 맞게 애들이, 애들이 배치가 되는데 이건 다 가면서 올라가 버렸어요. 선의 두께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죠? 예, 삼 포인트 그대로 유지하고 있네요. 이거 아주 난감합니다. A, A가 뭐죠? Direct Selection Tool. 일러스트 잘하시는 분들은 이, 이거 정도 알아놓으셔야 돼요. V와 A, Move Tool과 아, Arrow, 거기서 나온 말이죠. A, 예, 여기 맞춰주시고요. 아래에 있는 점들만 조심스럽게 이렇게 선택해 주세요. 자, 컨트롤 Y로 보여드릴까요? 아래에 있는 점들이 몽땅 선택됐는데, 오, 왜요, 왜, 왜, 왜? 제가 average를 위해서 Alt Control J, Object Path에 있는 average의 단축키입니다. 단축키가 무지 많죠?
자, 그러면 예, 메뉴 위치는 예, 여러분 참고해서 보시기 바라요. 아, 이렇게 길게 찾아가야 되는데, 아, 이거구나. 눌러주시면 Average는 평균이라는 뜻이죠. 어, 기본은 이렇게 나타날 거예요. Both, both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건 수평선 상의 점들을, 우리 포인트라고 하는 점수, 점, 점들을 배열한다는 뜻이에요. 평균치로. 평균치니까 가운데 정도에 애들이 모여질 것 같습니다. 요거 하는 건 잊지 마시기 바래요. 자, 됐나요? 네, 오케이? Horizontal, 오케이? 자, 됐어요. 어, 서, 점들이 어차피 선택된 거니까 쭉 Shift 키 누르면서 내려볼게요. 그냥 내리면 한참 일 픽셀씩 움직이니까. 자, 어디 볼까요? 컨트롤 Y. 와우! 그렸네요.